자, 여러분. 손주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이재명 정권 들어서 왜 주식이 오르는지 헷갈리지 않게 딱 정리해 줄 테니 잘 들어요. 1. 부동산 돈 주식 시장으로. 이재명 정부는 부동산에 묶인 돈을 빼서 주식 시장으로 끌어들이려고 해요. 부동산 규제를 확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은근슬쩍 주식 투자하게 만드는 거죠. 이걸 자산 옮기기라고도 하는데 똑똑한 사람들은 벌써 눈치채고 움직이고 있다 이겁니다. 2. 주주님, 이제 돈 좀 받으세요. 옛날에는 회사 돈을 주주한테 잘 안 줬어요. 이재명 정부는 그걸 확 바꿔서 회사 이익을 주주들한테 더 많이 나눠주라고 압박하는 거죠. 배당도 팍팍 늘리고 주식도 알아서 사서 없애고 이러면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. 3. 코스피 5천 간다. 이재명 대통령은 코스피 5천 시대를 만들겠다고 공언했어요. 말만 번지르르 한 게 아니라 진짜로 밀어붙일 겁니다. 배당 많이 주는 회사 세금 깎아주고 불법적인 주식 거래는 아주 그냥 박살을 내버리겠다고 벼르고 있어요. 4. 외국 형님들 어서 오세요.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 시장에 돈을 막 쏟아붓고 있어요. 왜냐? 이재명 정부가 주주들한테 잘하니까. 외국 형님들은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. 앞으로 더 많은 돈이 들어올 거라는 기대감이 팍팍 솟아오르는 겁니다. 5. AI의 미래를 걸었다. 이재명 대통령은 AI, 그러니까 인공지능에 아주 푹 빠져 있어요. AI 산업을 키우겠다고 돈을 막 쏟아부으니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회사들은 당연히 신이 났죠. 앞으로 AI 관련 주식들은 더 뜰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6. 건설 경기도 살아난다. 큰 다리 놓고 고속도로 쫙쫙 뚫고 이재명 정부는 건설 사업에도 엄청난 돈을 쏟아부을 거예요. 현대건설, 대우건설 같은 회사들은 돈벼락 맞을 준비해야 할 겁니다. 7. 너무 믿지는 마세요. 물론 조심해야 할 점도 있어요. 부동산 돈 빼서 주식시장에 넣는다고 경제가 확 살아날지는 아직 모르는 일이에요. 그리고 지금 주가 오르는 게 진짜 실력인지 아니면 그냥 뻥튀기인지 잘 따져봐야 합니다. 너무 욕심부리면 크게 다칠 수도 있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. 자, 이제 이재명 정권에서 왜 주식이 오르는지 아시겠죠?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손주 말대로만 하면 됩니다. 하지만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아셨죠?